이거는 그냥 가래떡처럼 만든 거. 밀떡하고 <clears throat> 쌀떡 중간 정도인데 쌀떡 느낌이 강해요. 쫀득쫀득하고 프랑크 소세지 든 거. 음, 소떡 소떡. 음, 생각했던 것보다 맛있어요. 체다 치즈, 슬라이스 치즈 들어간 거.
치즈가 조금씩 삐져나와요. 음, 생각보다 정말 이 치즈 들어간 거 너무 맛있어요. 음, 저는 뭐 라면이나 떡볶이에 이렇게 치즈 넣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얘는 음, 맛이 잘 어울려요. 음, 어묵 들어간 거는 좀 풀렸어요. 이렇게 끝을 어묵을 좀 많이 넣지 마시고 음, 얘도 치즈만큼 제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맛있어요. 어묵도. 음, 이거는 네모나게 라이스페이퍼 네모난 거고 모양이 일정하고 예뻐요. 이거 동그란 거라 중간은 통통한데 끝이 좀 가늘거든요. 근데 드실 때는 식감이 오히려 얘가 더 맛있었어요. 왜냐하면 요 사이사이로 틈 사이로 양념이 배서 더 맛있었어요. 굳이 그렇게 네모난 거 막 찾아다니실 필요 없고요. 어떤 분들은 이런 김말이를 이렇게 김으로 말아서 그냥 넣으시더라고요. 근데 김이 아무래도 좀 젖어 있는 라이스페이퍼 만나면 더 물컹해지겠죠. 그래서 그거는 제가 볼 때는 분명히 맛이 없을 거예요. 이렇게 튀겨서 간단하게 김말이 한 거 이렇게 국물에 찍어서 당면밖에 안 들어갔는데 맛있어요. 주의하실 건 튀기고 나서 기름기 빼줄 때 그 키친타올에 잠깐 뒀다가 몇 초 만에 기름 빠지면 바로 빼셔야지 식으면서 그 키친페이퍼랑 달라붙어요. 제가 좀 오래전에 음, 이렇게 라이스페이퍼 롤을 어떤 분한테 선물했는데 그 키친타올을 깔고 드렸어요. 흐트러지거나 뭐 그 나머지 기름 나오는 거 없애려고. 드실 때 그 달라붙어서 엄청 애먹었다고 그 이야기가 생각이 나요. 갑자기. 꼭 그렇게 금방 빼주시고요. 라이스페이퍼 롤은 가끔 튀겨 드시잖아요. 뭐 속에 뭐 짜조처럼 하려고 그러면 돼지고기, 뭐 양파, 파, 당근 다 들어가는데 오늘은 그 가느다란 vermicelli 그 가는 쌀면은 뜨거운 물에 한 이, 삼 분 담궈 놓으면은 벌써 부드러워져요. 뭐 데치거나 하실 필요 없고 물기만 좀 빼주시고 가위로 잘라서 음, 굴소스 조금, 소금 조금에 참기름 넣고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쌌어요. 근데 이 김을 같이 쌌더니 김말이 또 짜조 중간 느낌인데 어, 굉장히 특이하고 맛있어요.
오늘은 라이스페이퍼를 물에 적셔 또르르 말아서 떡볶이의 가래떡처럼 만들어서 떡볶이를 만들어 봤어요. 당면도 조금 물에 불렸다가 어, 라이스페이퍼 롤도 튀겨보고요. 안에 소세지라거나 뭐 어묵, 또 슬라이스 치즈 같은 거 넣고 또르르 말아서 만드니까 재미있고 또 식감도 쌀떡볶이보다 조금 더 쫀득하다 그럴까? 약간 맛있고 재밌는 그런 식감이에요. 아이들하고 만들 때 아마 안에 뭐 넣고 또르르 만데 떡볶이가 되면 아이들이 참 신기하긴 할 거예요. 주말에 시간 나면 꼭 한번 같이 만들어 보세요. 감사합니다.